왜 단오장터의 풍등과 솜사탕은 아직도 마음을 흔들까? 여름밤 장터에 울려 퍼지던 풍물 소리와 달콤한 솜사탕 냄새. 하늘 위로 떠오르는 풍등 하나에 마음은 설레었습니다. 그날의 단오장터는 왜 축제처럼 가슴 깊이 남아있을까요? 오늘은 여름밤 단오장터의 추억을 꺼내보려 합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 장터는 오히려 더 활기를 띠었습니다. 사람들의 발걸음은 북적였고 상점마다 등불이 환히 켜졌습니다. 풍물패의 북소리와 꽹과리 소리가 울려 퍼지면 아이들은 두 눈을 반짝이며 그 소리에 맞춰 뛰어다녔습니다. 솜사탕 기계가 돌아가며 뽀얀 설탕이 막대에 감길 때 아이들은 손을 뻗으며 환호했습니다. 손에 쥔 솜사탕은 금세 녹아내렸지만 그 달콤함은 오래도록 웃음을 남겼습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내용이 이어집니다. 장터 한쪽에서는 풍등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작은 불빛을 담은 종이등이 하늘로 날아오르자 사람들은 환호하며 소원을 빌었습니다. 아이들은 두 손을 모아 빌었고 어른들은 속으로 간절한 기도를 담았습니다. 장터의 상인들은 호객을 하며 목소리를 높였고 구경꾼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단오의 장터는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사람들이 모여 삶의 기쁨을 나누는 축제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린 시절 여름 장터의 어떤 풍경을 기억하시나요? 세월이 흐르며 단오 장터의 모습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화려한 놀이공원과 대형 축제가 그 자리를 대신했지만 그때의 장터가 주던 따뜻한 온기는 여전히 특별했습니다. 비록 초라한 등불과 작은 솜사탕이었지만 그 속에는 삶의 소소한 행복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 어른들의 기도, 풍물패의 힘찬 가락. 그날의 장터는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던 무대였습니다. 오늘날 편리함과 화려함 속에서도 그때의 장터가 주던 감동은 잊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축제란 거창한 무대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함께 어울리며 웃는 자리가 아닐까요? 지금 다시 단오장터에 간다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여름밤의 단오장터는 삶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모두가 함께 웃던 날이었습니다. 풍물 소리와 솜사탕, 풍등이 어우러진 그 하루는 우리 마음속 가장 아름다운 축제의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래에 눌러 다른 영상도 즐겨보세요.